홍천 군민의 최대 숙원 사업인 용문 홍천철도 조기 착공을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대통령님께 알리기 위해 홍천 군민 500여 명이 이 자리에 함께 해 주셨습니다. 용문 홍천철도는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후보 시절에 홍천군을 방문해 유세를 하면서 반드시 용문 홍천철도를 구축하겠노라고 약속한 공약 사항입니다. 저를 비롯한 7만여 명 국민들은 대통령님의 약속을 믿고 아무 문제 없이 용문 홍천철도가 구축될 거라고 믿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최근 언론에서 용문 홍천철도가 경제성이 낮아 사업 추진이 어렵다는 등 여러 가지 좋지 않은 뉴스가 있고 전 세계적으로 경제가 바닥을 치고 있으며 이 영향으로 우리나라도 재원 부족에 긴축 재정을 해야 한다는 소리도 들리고 철도 사업의 가장 중요한 과정인 예비 타당성 조사 제도를 강화하겠다는 기획정부의 발표도 나오는 등 과거 철도 구축 사업에 좌절을 맛본 우리 홍천 군민은 큰 불안이 엄습해 왔습니다. 존경하는 대통령님, 우리는 이대로 가만히 기다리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들의 절박한 심정을 대통령님께 전달하고자 이 결의를 마련된 것입니다. 홍천철도는 반드시 놓아져야 합니다. 안 그렇습니까, 홍천군민 여러분?
그렇습니다.
존경하는 대통령님, 저는 대통령님을 믿고 또 믿습니다. 대통령님께서 확실한 각오로 말씀하셨던 홍천철도를 반드시 만들겠다는 약속, 그 약속만 꼭 지켜주십시오. 우리 홍천 국민들의 백년 염원인 용문 홍천철도가 조기에 착공될 수 있도록 외면하지 마시고 대통령님께서 굳은 의지를 보여주시면 용문 홍천철도는 개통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대통령님께서 하신 약속을 꼭 지켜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홍천군민 여러분, 앞전에도 많이 외치셨겠지만 저도 제가 홍천철도 하면 조기 착공을 외쳐주시면 세 번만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실 수 있죠?
네!
네. 조기 홍천철도!
조기착공! 조기착공! 조기착공!
홍천철도!
조기착공! 조기착공! 조기착공!
홍천철도!
조기착공! 조기착공! 조기착공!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홍천 용문철도.
조기착공! 조기착공! 조기착공!